전화 오는데?
네? 아, 결정적인 순간이었는데 하필 엄마. 맞다! 나 아직 변신이 풀리지 않았잖아. 아, 어떡하지? 아, 어떡해.
안 내려요?
층을 잘못 눌러서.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 여보, 좀 빨리 좀 와.
아, 완전 심장 멎는 줄 알았네. 하필 그때.
아이고, 나란 요즘에 왜 이렇게 늦게 다니는지 모르겠어, 정말.
아, 그러니까 당신이 전화를 좀 해봐.
그럴게. 아우, 얜 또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아이.
안 받아?
응.
아, 엄마, 나 집에 들어왔어.
어? 집에 들어왔다고?
나라가? 아니, 언제?
예, 예, 나라야.
너 아직 안 왔겠지?
나라 왔냐? 너 왔어?
아, 나 씻어. 아, 나 진짜 어떡해. 변신 시간 늘어났다고 좋아했더니 이게 너무 안 돌아와도 문제네. 맞다. 책가방도 과학실에 두고 왔잖아. 아, 내일 어떡해. 아, 아, 와, 왔다. 드디어. 아.
아, 오늘은 마법이 너무 세게 들었나 봐. 잠깐, 혹시 마법을 푸는 방법이 따로 있나? 뭐야, 이 얘기뿐이잖아. 아, 또 이렇게 마법이 세게 들면 안 되는데. 아, 어쩌라고.
응? 아, 화장도 안 했는데 왜 또 변신한 거야, 왜? 아, 이제 아침인데 어떡하라고.
엄마, 나 줄넘기 연습하러 학교 가. 선생님이 새벽 연습한대. 전화하지 마.
엄마 아빠한테 맨날 거짓말이네. 8시 반인데 아직도야. 아, 어쩌지? 이대로 못 들어가는데. 안 되겠어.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나라 엄마인데요. 나라 갑자기 열이 많이 나서. 아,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독감 요즘 유행이잖아. 아, 네네네, 맞아요.
나라가 독감이라고? 많이 아픈가? 무릎도 다쳤는데.
아, 아침도 굶었더니 진짜 꿀맛이네. 응? 뭐야?
나라야, 많이 아파? 먹고 싶은 거 없어? 이따 학교 끝나고 내가 갈까?
또 참견이야. 아.
아줌마, 저 떡볶이도 주세요.
아니, 나라 어떻게 밥은 먹었나?
응?
새벽에 나가서 걱정되네.
어제 들어와서도 방 안에만 있어서 얼굴 한 번은 못 봤네?
아니, 전화하지 말라고 해서 전화도 못 하겠고.
에이, 점심시간인데 괜찮겠지. 나 해볼게.
어.
여보세요? 엄마. 나 지금 급식 먹고 있어. 오늘 급식 진짜 맛있어. 끊어.
자, 급식 나왔다.
네?
학생, 내가 딸 같아서 하는 말인데 학교는 댕겨야지 거짓말 치고 그러면 안 돼. 아우, 나도 옛날에 반반한 얼굴만 믿고 땡땡이 친 거 얼마나 후회하는데. 아우, 그래도 아직 반반해서 다행이야, 그지?
아, 네.
언니, 언니! 차경 오빠가 채호 오빠를 때렸대요.
소리야 갑자기?
뭐? 우리 착한 차경이가? 그럴 리가. 진짜예요. 지금 데뷔 쪽 완전 난리 났어요. 아니, 왜?
혹시 걔 때문 아니에요?
누구?
맞아. 끼부리던 게 장난 아니었잖아요.
그 빛나? 아니? 아니, 좀 더 큰 그림이야. 느낌이야, 느낌이.
저 작은 행동까지 다 살짝.
안녕하세요.
딱 맞춰 왔네, 왔어. 너 말이야, 너! 일부러 데뷔 좀 폭파시킨 거지? 네가 대신 데뷔하려고?
소름!
네? 무슨...
순진한 척 하긴. 야, 내가 25년 동안 얼마나 많은 애들을 본지 알아? 핑클, SES. 걔들이 시작이었지. 나 제끼고 먼저 데뷔한 애들. 꼭 너같이 생긴 애들이 선배 제끼고 먼저 데뷔하더라?
어, 빛나, 나와 있었구나. 대표님한테 빨리 가봐.
네? 지금요?
빛나야?
네.
빛나 들어온 지 며칠 안 됐는데 선생님들이 다 칭찬하고 있어. 보컬 안무 안정적이고 성장도 빠르다고. 역시 내 눈이 정확했던 거지. Good eye.
감사합니다.
그래서 말인데 다음 달 데뷔 준비하자.
네? 제가요?
응. 지금 데뷔조 대신 네가 단독 데뷔하는 거야.
네? 그럼 데뷔조는요? 차경 오빠는요? 대표님 혹시 채호 오빠 때문에 이러시는 거예요? 그런 거 아니에요. 제가 봤어요. 진짜 아니에요.
나도 다 알고 있어. 채호가 원인이었다는 거. 하지만 폭력 사건으로 소문나면 지금 데뷔해도 치명타야.
네?
아, 나 때문이야. 다 나 때문에 차경 오빠가.
아, 아니야. 이건 아니라고.
빛나야!
솔직히 조금 두려워. 새로운 환경과 낯설었던 이 공간도 아직은 난.
빛나는 나라 매주 금토 투니버스 유튜브에서 만나요.